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위로해 주신 예수님이에요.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 말씀 같이 말해주세요. 전도사님은 위로해 주신을 이렇게 꼭 안아주시면서 토닥토닥 해주시는 걸로 표현해 볼래요. 따라해 보세요. 위로해 주신 예수님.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위로해 주신 예수님. 잘했어요. 오늘 말씀 들려줄게요. 예쁜 귀 척척 해주세요. 준비, 시작. 예쁜 귀 척척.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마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나와라 얍 해주세요. 그림 보여줄게요. 준비. 나와라 얍. 시작. 나와라 얍. 우리 친구들 가족 중에 아침에 아우 잘 잤다 하고 다 나와야 되는데 아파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아파서 누워만 있는 가족이 있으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맞아요. 슬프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왜 아픈지 너무너무 궁금하고 그리고 빨리 나았으면 하는 바람들이 있을 거예요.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이 아빠도 그런 가족이 있었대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예수님, 예수님, 저희 딸 좀 고쳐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저희 딸이 너무 아파 일어나지도 못하고 죽을 것 같아 걱정이 돼요. 예수님, 저희 딸 좀 고쳐주세요. 회당장이었던 야이로라는 아빠는 자신의 딸이 너무 아파 먹지도 못하고 일어나지도 못하고 곧 죽을 것 같아 너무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열심히 뛰어왔고 예수님을 보자마자 이렇게 큰 소리로 부탁드렸어요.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볼래요? 예수님, 저의 딸 좀 고쳐주세요. 맞아요. 예수님, 저의 딸 좀 고쳐주세요. 저희 딸 좀 살려주세요. 라고 예수님께 부탁드렸어요. 예수님은 회당장이었던 야이로라는 이 아빠의 이야기를 들으시고는 같이 가자고 하셨어요. 그래서 같이 가는 길이었지요. 그런데 예수님 주변에는 이미 벌써 아픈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거든요. 그 사람들을 다 이야기 나누며 또 지나가셔야 하는데 그때 시간이 좀 걸렸던 거지요. 그렇게 조금 지체되고 있을 때 이 회당장 야이로라는 아빠의 집에서 사람이 한 명 왔어요. 그리고는 이 회당장 야이로라는 이 아빠에게 얘기해줘요. 회당장 야이로님, 더 이상 예수님을 괴롭히지 마세요. 안타깝게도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아빠는 너무 놀라 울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엉엉엉엉 울며 슬퍼했어요. 그런데 이때 이 모습을 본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라는 이 아빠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여라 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얘기해 볼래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여라. 한 번 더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여라. 네, 예수님은 울고 있는 야이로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여라. 자, 어서 나랑 가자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야이로라는 이 아빠를 데리고 야이로의 집으로 가셨어요. 그런데 이미 벌써 그 집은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모든 가족과 친척과 일하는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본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울지 마라. 죽지 않았다. 잠을 자고 있다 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예수님의 능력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말도 안 돼. 내가 죽은 걸 분명히 봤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분명히 죽었다니까. 자기들끼리 서근서근서근서근 서근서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야이로라는 아빠의 손을 잡고 다시 방으로 들어가세요. 딸이 잠자고 있는 그 방으로 가요. 그리고 그곳에서 야이로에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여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고 딸에게 가까이 가. 잠자고 있는, 아니죠. 사람들은 죽었다고 얘기했죠. 죽어있는 그 딸의 손을 잡으세요. 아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게요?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울지 마라, 죽지 않았다, 뭐 하고 있다고 얘기하셨게요? 맞아요. 잠자고 있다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면 전도사님도 표현을 바꿔봐야겠어요. 사람들은 죽었다고 하지만 예수님은 잠을 자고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 딸의 손을 잡고 일으키시며 이렇게 말씀하세요. 달리다굼이라고요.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래요? 달리다굼. 한 번만 더요. 달리다굼. 맞아요. 무슨 말이냐면 소녀야 일어나라 라는 표현이에요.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하시면서 손을 잡고 일으켜 주셨어요. 그랬더니 정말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 소녀는 예수님께서 손을 잡아주시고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하시는 그 순간 함께 일어났고 눈을 떴어요. 정말 잠에서 깬 것처럼 일어나 우와, 배고파요 라고 얘기했어요. 예수님은 그곳에 있는 가족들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요. 이렇게 예수님은 두려워했고 딸이 죽을까 봐 무서워했던 아빠 야이로의 마음을 위로해 주셨어요. 그리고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어쩔 줄 몰라 엉엉 울고 있었던 아빠 야이로의 마음을 위로해 주세요. 두려워 말아라, 믿기만 하여라 라고요. 그리고 집에 갔을 때 슬퍼 울고 있는 많은 가족과 친척과 일하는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위로해 주세요. 울지 마라. 죽은 게 아니야. 잠을 자고 있단다 라고 또 따뜻하게 말씀해 주시면서 위로해 주셨어요. 그리고 또 딸의 방에 가 무서워하고 있는 야이로와 가족들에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여라 라고 말씀해 주시며 위로해 주셨죠. 그리고는 딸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일어나라 소녀야 라고 말씀해 주셨을 때 정말로 죽었던 그 소녀는 일어났어요. 잠을 자고 곧 깬 것처럼 일어나 배고파할까 봐 예수님은 딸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또 온 가족을 위로해 주셨지요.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무서울 때, 때로는 우리가 슬플 때, 때로는 우리가 걱정돼서 어쩔 줄 몰라 할 때 우리 예수님은 그걸 그냥 두고 보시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를 위로해 주시며 두려워 말아라, 믿기만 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도 이 위로의 예수님을 꼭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슬픈 일이 있거나 걱정되는 일이 있거나 그리고 용기가 없어 할 수 없는 일이 있을 때 위로의 예수님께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 저 두려워하지 않고 믿기만 할게요. 저의 슬픔이 사라지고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저의 걱정거리가 사라지고 제가 평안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저의 아픈 곳을 다 치료해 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예수님께 믿음으로 기도드려 주세요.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예요.
부모님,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아주세요. 믿기만 해주세요. 우리의 귀한 자녀들을 양육하시면서 걱정거리도 많으시고 때로는 우리 자녀들이 아파 힘들어할 때 많이 두려우시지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마시고 믿기만 해주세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 기도로 아뢰주세요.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부모님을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부모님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이 한 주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세요. 그리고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의 위로와 사랑을 듬뿍듬뿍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을 꼭 믿고 이 한 주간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께 기도하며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리고 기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전도사님 한 번만 따라해 주세요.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대요. 아멘. 한 번 더 따라해 주세요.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대요. 잘했어요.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대요. 이 한 주간도 위로의 예수님을 꼭 믿고 지내는 우리 친구들 되세요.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예쁜 손 하면 예쁜 마음 해주세요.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 기도해 주세요. 위로의 예수님, 저는 위로의 예수님을 꼭꼭 믿어요. 예수님께 기도하며 한 주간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기뻐하며 지내게 해 주세요. 나와 함께 하시는 위로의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예배를 잘 드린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박수 쳐줘야지.
네, 전도사님도 엄마 아빠도 선생님도 최고라고 해주실 거예요. 최고! 최고! 잘했어요. 이 시간 우리 자녀들을 위해 축복기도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도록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 아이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우리 아이를 맡기오니 보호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를 위해 기도할 때 저 자신의 뜻대로 기도하지 않게 하옵시고 아이의 인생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자주 바뀌는 세상에 자녀 양육 방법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분명한 지시를 받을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이를 돌보고 양육하라고 주신 줄을 압니다. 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이의 어떤 면을 계속 주시해야 하는지 깨닫게 하옵시고 또한 아이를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에 맡길 수 있게 하옵소서. 위험의 가능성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주관하심을 아는 평안함과 기쁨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월 셋째 주 예배를 드렸습니다. 후속 활동 영상도 예배 영상 이후에 계속되니 활동 영상을 보며 이번 주 활동을 함께 해보았으면 합니다. 영아부 부모님들은 선생님과 함께 말씀 찬양을 하고 계십니다. 이제 돌아오는 월요일부터는 저와 아빠들만의 카톡방을 만들어 매일매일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어떻게 말씀 찬양하는지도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안내되어져 있는 문자를 보시고 함께 말씀 찬양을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아부 아버님들 화이팅입니다. 우리 유치부 어머님들과 아버님들과 함께 지금 자녀를 위한 성품 기도를 일주일 동안 하고 있습니다. 성품 축복 기도문이라고 해야 할까요? 어, 말씀과 그리고 짧은 기도문이 나와 있으니 어머님도 아버님도 각각 계신 곳에서 자녀를 위해 매일매일 성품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돌아오는 주에도 유치부 부모님들과 함께하는 성품 기도는 계속됩니다.
아, 영아부와 유치부 예배 시간이 열한 시 반이었지요. 그래서 저희가 예배가 끝나는 시간이 열두 시 반이다 라고 생각하면 열두 시 반부터 한 시까지 반별로 선생님과 함께 얼굴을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합니다. 구월 당장은 하지 않겠습니다. 저희 선생님들도 저와 함께 줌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온라인으로 서로 얼굴 보며 한 주 어떻게 지냈는지 삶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줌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영아부 반별로, 유치부 반별로 우리 친구들 얼굴을 볼 수 있는 시간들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구월 동안 계속해서 안내 드리고 저희 선생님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준비하겠습니다. 시월에 부모님들께서 줌이라는 것을 열어주셔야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과 친구들 얼굴을 볼 수 있거든요. 어, 매주 매주 조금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함께 기도해 주시고 시월에 매주는 할 수 없더라도 두 주에 한 번이라도 얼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어떨까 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준비하겠습니다. 이 한 주간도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을 꼭 믿고 기도하시며 그리고 건강하게 평안하게 지내세요. 그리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